자, 이제 파묵칼레라는 데 도착했습니다. 파묵칼레가 뭐 석회가 뭐 고여서 만든 뭐 온천물이 지나가는 데라는데 한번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년도고요. 에이디 삼백 년대 때에 만들어진 로마의 도시요.
음,
어, 비씨 이백 년대 때 히에라폴리스는 여기에 거점을 둬요. 어, 근데 여기에 현재 남아있는 이 모양은 에이디 삼백 년대 때의 로마의 도시의 흔적을 보시는 거예요. 요거는 요렇게 주택이 어디 있을 거다.
이렇게 생겼네요. 야, 파묵칼레 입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선생님 이거 편집하시.
자, 이제 여기가 유적지네, 유적지. 네, 유적지. 이렇게 생겼네. 여기가 로마 시대 유적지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클레오파트라하고 뭐 누구 왕인가 같이 온천도 하고 그랬다는데, 일단 파묵칼레 쪽으로 족욕하러 또 가볼게요. 저기가 원형 경기장이 보이네요. 지금 뭔데 한번 가볼까? 눈으로만 담을까? 고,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파묵칼레 물이 없네요. 물이 없어. 예쁘긴 예쁜데
아니, 이거 조경하려면 물을 아실까?
모르지. 와, 이거 예쁘긴 예쁘네.
와, 저 사람도 저 끝에까지 갔다.
어디?
저 밑에, 저 밑에, 와, 저 밑에까지 와, 아이고야.
어, 이래 생겼네요.
별거 없어요.
<laughs> 요렇게 생겼네요. 와,
자기야, 물 너무 차갑다.
아, 자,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으러 온 거지 뭐.
저 안에 들어갈게.
요도, 요도 또 안, 예쁘게 안 나오겠나. 예, 파묵칼레 전체 절경을 찍겠습니다.
들어와, 나 찍어줄게. 자기도 물좀 내가
오, 이렇게 생겼네요. 사람 많아요.
자기야, 이거 손 잡아주는 거 좀 찍어주라.
어. 자, 원형 경기장 쪽으로 한번 걸어서 가는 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한 십오 분 걸린다는데 십오 분 걸릴지 모르겠네요. 저 고대 로마 시대의 원형 경기장이 보이네요.
별로 크게 보이진 않네. 직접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위에까지. 자, 왔습니다. 요래 생긴 그네요. 하나 조르지 한번. 와우. 와, 이렇게 생겼네요. 오, 좋네.
Bunlar hep boş laflar, aşk bitince sözler neye yarar?
음.
Palavra, palavra, palavra.
음.
Palavra, palavra, palavra. Palavra, palavra, palavra. Palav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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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lavra. Hepsi palavra. İnanmam sana.
Very good! 자, 이제 언제 올지 모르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전체 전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걸어서 아재 속으로. 저기가 파묵칼레 저기 족욕한 데고요. 전체 유적지네, 여기가. 경치가 끝내줍니다. 유적지 관리가 잘 돼 있네. 저기 위에도 있고 곳곳에 유적지네. 땅만 파면 유적이 나온답니다.